안녕하세요. 또 맞춤 보석 십자수를 할 거예요. 이 사진은 저희 작은 엄마와 작은 아빠거든요. 그런데 저희 작은 엄마, 작은 아빠는 지금 저희 아빠, 엄마가 다 돌아가셔서 제가 정말 엄마, 아빠처럼 그렇게 생각하고 작은 엄마, 작은 아빠도 조카가 아닌 친딸이라고 생각하고 저를 많이 위로해 주시고 도와주시는 분이거든요. 근데 요번에 우리 작은 엄마가 칠순을 맞아요. 그래서 작은 아빠한테 여쭤봤더니 이때가 가장 행복했다라고 말씀해 주셔서 이 사진으로 작품을 만들려고 지금 준비 중에 있어요. 다음 주 토요일 날 작은 엄마 칠순 때 예쁘게 만들어서 기뻐하시는 모습 보고 싶어요. 이렇게 비즈가 많네요. 이렇게 많아. 얼굴을 가리면 안 되니까 이렇게 해서 두 분이 정말 고맙고 고맙다라고 느끼실 수 있을 정도로 잘 만들어서 가져가 보려고 해요. 오늘은 저희 작은 엄마, 작은 아빠 사진을 제가 보석 십자수를 하고 있어요. 저희 엄마는 20년 전에 돌아가셨고 저희 아빠는 8년 전에 돌아가셨거든요. 그 자리를 대신해 주신 분이 우리 작은 아빠, 작은 엄마 두 분이세요. 근데 이번 토요일날 우리 작은 엄마가 칠순 생신이어서 작은 아빠한테 제일 즐거웠을 때 사진을 한번 골라달라고 말씀드렸더니 이 사진이 좋으셨대요. 그래서 요거를 만들어서 칠순 선물로 드리려고 제가 지금 만들고 있는 중이에요. 그래서 어제 밤부터 한 이틀 정도 작업을 해서 이 정도 지금 완성을 했고요. 아직도 한 이틀, 3일 정도는 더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추가로 더 해보려고 준비 중이니까 잘 봐주세요. 이렇게 이제 빛에 의해서 반사돼서 잘 안 보일 때는 저는 조그만 돋보기 준비했거든요. 그래서 일단 비즈를 확인해야 되니까 A네요. 요거는 맞춤 보석 십자수여서 기존의 기성 제품들은 많이 나와 있는데 이렇게 내 사진으로 나만의 맞춤 사진을 하는 거는 군데가 좀 여러 군데 있기는 해요. 저는 지금 한 군데 주로 이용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완성 못한 데가 A, A면 찾아보면 이거는 도안을 이런 식으로 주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는 90주라서 비즈 개수가 90개예요. 한 장에 30개씩. 그래서 지금 A를 해야 되는데 A는 찾아보니 6번이네요. 그러면 6번에 비즈를 골라서 이렇게 번호, 비즈 번호하고 컬러 번호 이렇게 담아서 주니까 제가 따로 할 게 없어요. 제가 저희 작은엄마 작은아빠한테 정말 고맙게 생각하는 건, 사실 저는 저희 아빠보다 작은아빠를 더 많이 좋아했었거든요. 근데 초등학교 1학년 때 작은아빠가 저를 대신하고 작은엄마랑 결혼을 하셨어요. 그래서 결혼식 하는 날 얼마나 울었는지 몰라요. 그게 시발점이었는지 결혼식장에만 가면 그렇게 눈물이 나요. 근데 이제 새로 들어오신 작은 엄마가 너무 잘해주시고, 그렇게 잘해줬던 건 제가 결혼 생활을 하면서 저희 조카들한테 잘해주는 계기가 됐던 것 같아요. 왜 그러냐면 작은 엄마가 저한테 준 거를, 베풀어 준 거를 조카들한테 그대로 해줬거든요. 그래서 아주 저는 인기 있는 작은 엄마가 됐답니다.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clears throat> 여러모로도 중요하지만 그리고 고맙지만 저희 엄마가 20년 전에 돌아가셨다고 말씀드렸잖아요. 20년 전에 돌아가셨는데 여기다 놓고 해야겠다. 20년 전에 돌아가시기 전에 암 수술을 하시면서 한 5년 정도 되게 아프셨어요. 근데 그때는 나도 어렸고 동생들도 어렸고 그렇기 때문에 뭐 수술하는 거는 의사가 해주지만 나머지 항암하고 재활하고 이러는 거는 다 환자의 몫, 더군다나 가족들의 몫이 많잖아요. 근데 그거를 다 두 분이서 대신 해주셨어요. 그러니까 저도 결혼해서 이제 육아를 하진 않았지만 직장 생활을 하고 그래서 엄마한테 자주 갈 수 있는 상황도 아니었고, 두 남동생들은 또 결혼도 안 했고 여동생들도 결혼했는데 너무 어리고 잘 안 보일 때는 이렇게 봐요. 저도.
그랬는데 작은 아빠가 저를 너무 잘 아시니까 작은 엄마, 작은 아빠, 저희 아빠하고 엄마를 작은 엄마 아빠 댁에 모셨어요. 모셔가지고 항암치료, 간병치료, 이게 국립암센터가 저쪽 일산 쪽에 있잖아요. 작은 아빠가 이제 파주 쪽에 사시는데, 그래서 엄마 아빠 두 분 다 모셔가셔서 저 대신 항암 치료하는 거 도와주시고, 그리고 또 제가 살림도 잘 못하고 그러니까 가을 때 되면 김장도 해서 보내주시고, 그래서 엄마 아빠가 일찍 돌아가셨지만 작은 엄마 작은 아빠가 계셨기 때문에 그 자리를 충분히 메꿔주셔서, 물론 그렇다고 엄마 아빠 생각이 안 나는 건 아니지만, 그래서 저는 두 분이 살아계실 때까지 최선을 다해서 잘할 거예요. 잘해드릴 거예요. 네, 이 사진은 지난번 추석 때 저희 딸하고 저희 박서방하고 작은아빠 댁에 가면서 그때 이제 맞춤 보석 십자수를 우리 애들 거를 하나 해다 줬거든요. 결혼 웨딩 사진으로. 저희 작은아빠가 되게 부러우셨었나 봐요. 그래서 작은아빠도 그러면 사진 하나 골라주시면 제가 만들어서 해드릴게요. 그랬더니 이때가 참 좋았다 그러셔가지고 이렇게 만들어서 이번 주 토요일 날 이제 칠순 잔치 하거든요. 그나마 얼마나 다행이에요. 코로나도 풀리고 그래서 이제 가족들이라도 모일 수 있는데, 그전 같은 경우는 생각지도 못했지만, 그래서 요건 선물로 해서 액자해서 이렇게 가져다 드리려고 어제도 하루 종일 정말 우리 남편이 점심 저녁 다 하고 저는 앉아서 하루 종일 이것만 했답니다. 오늘도 지금, 오늘은 10월 10일이에요. 그래서 쌍십절인데, 남편은 이제 결혼식이 있어서, 친구 자제 결혼식 있어서 거기 가면서 점심까지 이렇게 챙겨주고 갔어요. 열심히 잘 만들으라고. 왜 그러냐면 우리 남편도 작은 엄마 작은 아빠 되게 좋아하고 고마워하고 그러거든요. 그래서 우리 작은 아빠는 조금 성격이 부드러웠고, 우리 아빠는 조금 지금 생각해보면 표현을 잘 못하셨던 것 같아요. 되게 약간 강압적이었던 거. 근데 그게 표현하는 방법을 잘 몰라서 그러셨던 것 같아요. 예전에 어른들이 다 그렇잖아요. 그래서 엄마는 엄마 고생 많이 하고 돌아가셨고 항암하고 뭐 재활하고 그러는데도 작은엄마 작은아빠가 그렇게 도와주셨는데도 돌아가셨고, 그 다음에 아빠 돌아가시면 아빠는 별로 생각 안 날 줄 알았거든요. 그런데 물론 엄마는 이제 돌아가신 지 한 20년 됐고 아빠는 한 8년 됐지만 그래도 의외로 아빠 생각이 더 많이 나고, 이제 지난주에는 제가 경남 밀양을 다녀왔거든요. 근데 저도 밀양 박씨고 경남 밀양이니까 거기는 아마 박씨 집성촌인 것 같아요. 그래서 거기서 출장 갈 일이 있어서 닥터코셋이라는 교정 속옷을 허리 아픈 어르신이 있으셔서 그분한테 입혀드리고, 항상 그렇게 출장을 가게 되면 그 근처에 명소를 좀 들렸다 오거든요. 근데 그날은 제가 한 2주 전에 교통사고 나서 컨디션도 안 좋아서 바로 올라와야겠다 싶어가지고 그 고객님 댁에서 나와서 바로 보니까 아리랑길, 밀양 아리랑길 이정표가 보이고 영남루 뭐 이런 걸 보여서 갔었거든요. 거기를 그냥 오늘도 그러면은 결국은 여행지를 들려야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갔는데, 예전에 저희 아빠가 목수 일을 하셨어요. 항상 지금으로 이제 보면 이동식 CD 플레이어라고 해야겠죠. 이동식 전축인데 거기에다 항상 음반의 노래를 이제 틀어놓은 게 그 애수의 소야곡, 운다고 옛사랑이 올, 뭐 그거 하고, 보니까 그 박인수님 히트곡을 보니까 우리 아빠가 좋아했던, 우리 아빠가 박인수님의 찐팬이었나 봐요. 근데 그 박시춘, 작곡가 박시춘 선생님의 옛집이 있었고, 그다음 밀양 읍성을 받고, 그다음 영남루라고 너무 멋진 밀양강이 흐르고 산도 흐르고 밀양시 전체를 조망할 수 있는 밀양 읍성도 갔었고, 그다음에 밀양의 영남루도 갔었거든요. 근데 그거보다 더 좋았던 건 아빠 생각이 조금 더 났어요. 왜 그러냐면 그 작곡가 박시춘 선생님이 한 3,000곡 가까이 작곡을 하셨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그 중에 제가 귀에 익은 노래를 그분이 작사, 작곡을 많이 하셨어요. 그리고 그 노래를 우리 아빠가 너무 많이 좋아하셨던 거죠. 그래서 아빠 하면 생각나는 노래, 운다고 옛사랑이 오련만은, 그게 애수여수가곡이에요. 그 노래를 18번으로 좋아하셨고, 그 다음에 이제 술 취하시면 아주 기분 좋게 허벅지를 탁 치시면서 하는 얘기가 뭐가 있냐, 하는 노래가 뭐가 있냐면, 이다지도 기쁠 줄은 난 정말 몰랐었네. 그 노래 하시거든요. 그 노래 생각나고 아빠 생각나고 그랬는데, 그 엄마 아빠가 안 계신 빈 자리를 저희 작은 아빠 작은 엄마가 이렇게 메꿔주셔서 저는 아직도 늘 감사하고, 아직도가 아니라 늘 감사하고 고맙고, 그리고 엄마 아빠를 대신해 주시는 든든한 버팀목이어서 너무 감사해서 작은 엄마, 특히 저희 작은 아빠보다 작은 엄마가 더 크신 분인 것 같아요. 그래서 감사하게 생각하고 요거 잘 만들어서 포장해서 이번 주 토요일 날 칠순 잔치할 때 잘 전달해 드리려고요. 그러면 요거 아직 많이 남았으니까 중간에 영상을 한 번 더 찍어서 올리도록 할게요. 한 일주일간 한다라고 했는데요. <laughs> 정말 쉽지가 않네요. 요번에 이제 작은 엄마 이제 칠순 오늘이거든요. 그래서 저녁 모임 있어서 오늘까지 맞추려고 어제도 밤 늦은 시간까지, 오늘 아침도 그냥 꼬박 매달려서 하고 그랬는데, 문제는 이제 90수를 하다 보니까 칼라를 45수 하는 것보다 칼라를 두 배로 더 늘리잖아요. 그러니까 좀 디테일하게 돼서 완성이 되면 조금 더 예쁘기는 한데, 시간이 너무, 왜 그러냐면 비즈를 이렇게 번호별로 자꾸 이제 바꿔가면서 작업을 해야 되니까 그런 시간이 조금 많이 걸렸고요. 그래도 나름대로 열심히 했고, 다 맞추지 못한 거는 작은 아빠가 <laughs> 마무리 하시던가 돋보기까지 같이 갖다 드려야 될 것 같아요. 그렇게 하든가, 거기 조카 있거든요. 조카한테 뭐라 그래야 되나? 용역을 줘야 된다라고 하나? 그래서 할머니 할아버지를 위해서 선물하라고 이렇게 얘기하고 전해주고 와야 될 것 같아요. 왜 그러냐면 더 계속해서 마무리해서 이렇게 포장까지 예쁘게 해서 가져다 드리고 싶었는데 시간을 못 맞춰서 지금 이제 준비하고 가봐야 되는 그런 타임이라 좀 제가 다 완전히 해서 포장까지 해서 예쁘게 포장까지 해서 마무리하면 참 좋았을 텐데 그게 그렇지 않아서 아쉽기는 하지만, 그리고 한 땀 한 땀 작은 엄마 작은 아빠가 엄마 아빠가 돌아가셔서 안 계셔서 조금 슬프긴 한데 그 자리를 너무나 잘 채워주시고 늘 믿어주시고 도와주셔서 감사한 마음으로 몸은 정말 많이 힘들었어요. <laughs> 몸은 근육이 완재하고 조금 몸은 힘들었는데 그래도 마음은 제가 이렇게 한 땀 한 땀 하는 것보다 작은 엄마 작은 아빠가 저를 위해서 이렇게 배려해 주신 게 더 많아서 감사한 마음으로 만들었습니다. 그러면 잘 전해드리고 올게요.